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 이 차가 바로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쓴 모델입니다. 만약 당신이 BMW 다섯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이 차가 왜 그들과 정면 승부를 펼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오늘 카포인트에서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의 외관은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정제된 디자인 언어가 느껴지는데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쿼드램프는 더 얇고 날렵해졌고 새로운 크레스트 그릴은 입체감이 강조되어 전면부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측면에서는 유려한 roofline이 쿠페형 세단처럼 이어지며 공기역학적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뒷모습 역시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얇은 리어 램프와 재설계된 범퍼, 그리고 미세하게 돌출된 트렁크 lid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하죠. 신형 G 팔십은 전장 오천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구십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칠십 밀리미터로 이전 세대보다 약간 더 낮고 넓은 자세를 취합니다. 휠베이스는 삼천십오 밀리미터로 늘어나 뒷좌석 공간이 훨씬 여유로워졌습니다. 휠 디자인은 십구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다양하며 각기 다른 패턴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컬러 팔레트 중 우라노 그레이와 아틀라스 화이트는 실물로 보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빛납니다. 본격적으로 성능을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그램 팔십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삼 점 오 리터 터보, 그리고 전동화 버전까지 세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터보는 삼백사 마력, 사십삼 점 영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럽고 정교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삼백팔십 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점은 전기차 버전인 G 팔십 일렉트러파이드의 성능 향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팔십칠 점 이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탑재해 최대 오백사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했고 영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단 사 점 구 초로 줄었습니다. 새로운 G 팔십은 승차감에서도 확실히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댐핑을 제공하고 엠브이, 소음, 진동, 충격, 성능도 대폭 개선됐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릴 때의 정숙성은 이제 벤츠 E클래스 못지않습니다. 특히 스티어링 반응이 훨씬 더 정밀해졌고 코너에서의 안정감이 이전보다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이십칠 인치 ultra wide OLED 판넬로 인포테인먼트와 클러스터가 하나로 통합된 형태입니다. 마치 고급 요트의 조종석처럼 심플하고 세련되죠. 스티어링 휠은 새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터치식 츠베식 컨트롤러는 햅틱 피드백이 향상되어 조작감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소재 역시 놀랍습니다. 천연 가죽, real wood, recycle 알루미늄 trim이 조화를 이루며 실내의 모든 요소가 정제된 고급감을 전달합니다. 특히 새로운 시그니처 컬러인 Forged Camel Brown 인테리어는 따뜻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G 팔십의 뒷좌석은 이제 거의 플래그십 수준입니다. reclining 기능, 독립 공조, 전동 커튼, 그리고 시트 마사지 기능까지 갖춰져 있죠. 삼천 밀리미터가 넘는 휠베이스 덕분에 legroom이 넉넉하고 소음 차단 성능 덕분에 고속에서도 대화가 속삭이듯 들립니다. 편의 기술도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 수준이 크게 향상되었고 제스처 컨트롤과 에이아이 기반 개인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운전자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스스로 학습해 버튼을 누르기 전 미리 제한하는 스마트 유엑스가 돋보입니다. 안전 장비 또한 경쟁 모델을 능가합니다. 에이치디에이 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삼백육십 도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사실상 반자율 주행에 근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이.